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오늘의 운세, 이제 또 18일 토요일의 하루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또 주말인 것만큼 여러분들이 또 편안한 하루 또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또 휴식 못했던 또 그런 휴식들도 잘 하시면서 무난한 무탈한, 또 어떻게 보면 때로는 또 좋은 하루가 되는 것보다도 무탈하게만 보내는 게 좋을 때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쁜 일이 없는 게 어떻게 보면 또 좋은 하루가 될 때가 있잖아요. 또 그런 것들처럼 오늘 하루 좋은 일이 있다라면 더 좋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무탈하고 별탈 없는 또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오늘의 운세 18일 토요일입니다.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가 있고요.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Four Pentacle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런 금전에 대한 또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돈에 대한 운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또 오늘 토요일이면 로또잖아요. 또 그런 것들에 조금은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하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카드가 욕심이 많다라고 표현하고 고집이 있다라고 표현이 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는 좀 팔짱도 풀고 대화할 때도 상대의 얘기를 좀 많이 들어주는 것도 오늘은 좀 좋지 않을까 싶고, 여러분들이 가진 것들을 좀 나눠줄 줄도 아는 또 그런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나에게는 좀 여유로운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진 것들을 좀 나눠주고 베풀어 주는 것들에서 또 좋은 일들이 생기겠구나, 나눠준 것들이 또 나에게는 돌아오기도 하는 또 그런 하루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러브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런 러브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사람 관계적인 부분에서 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좀 스스로를 꾸미거나 가꾸는 그런 시간들이 오늘은 좀 많을 수도 있다. 그런 것들에 또 투자되는 비용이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외출을 해도 나를 위한 시간들을 좀 많이 보내보지 않을까 싶고요. 또 주변 사람들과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함께 보내는 시간들이 있어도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쉽사리 뭔가 유혹에 빠지는 일이나 짜증나거나 화가 나더라도 그런 것들을 좀 표출하지 않도록은 주의를 기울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옷을 벗고 있는 카드들은 좋은 의미로는 솔직한 모습이지만 나쁜 의미로는 민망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으니까 매사에 오늘은 또 행동이나 말들은 조심해서 나쁠 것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면접 보는 일이 간혹 있다라면 면접에서는 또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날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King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취업이 잘 되거나 일이 잘 풀리거나 좀 이런 하루다라는 것이 먼저 느껴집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한 대로 하루가 잘, 계획대로 하루가 잘 흘러가는 날이다 라고 먼저 보여지는 것 같고요. 주변에 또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조력자가 따라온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나에게 좀 힘이 될 수 있는 사람들, 내가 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오늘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매사에 또 꼼꼼하거나 섬세한 움직임이 있는 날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확인해 나가는 날이기 때문에 실수는 안 하는 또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실수를 안 하고 한 번에 좀 일을 잘 끝마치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고, 오늘 출근하시는 분들 주말이더라도 많이 계실 텐데 출근하시더라도 오늘 하루는 좀 별탈 없이 누군가가 이끌어주는 대로만 따라가도 반은 하는 또 그런 하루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일을 함에 있어서도 대인관계적으로도 좀 마음 편하게 보낼 수 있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취업적으로 운이 있기 때문에 오늘 면접을 보러 가시는 분들 이력서를 넣는 것들에 대해서도 좀 좋은 소식이나 연락들이 있을 수 있다 라고도 보여지네요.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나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말과 행동을 좀 조심해야 되는 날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만큼 좀 급하게 움직이는 일, 갑작스럽게 해야 되는 일이 여러분들에게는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좀 몰아서 하는 일들도 좀 미뤄두는 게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뭔가 공부하는 것들, 의자에 좀 엉덩이를 붙이고 있는 것들이 오늘은 좀 쉽지 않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산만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방해꾼들이 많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은 좀 진득함이 없는 날이다. 그런 것들을 또 여러분들 입장에서 내가 좀 시험이 얼마 안 남았다, 공부를 해야 된다라면 엉덩이를 좀 무겁게 하는 게 오늘은 또 좋지 않을까 싶고요. 말과 행동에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면접을 보거나 사람들과 오늘 또 갑작스런 약속이나 원래 잡혀있던 약속 때문에라도 움직이는 일이 있을 텐데, 그럴 때 매사에 여러분들 스스로의 이미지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말과 행동에 대해서는 좀 조심성이 있으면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카드가 감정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 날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뭔가 좀 생각도 하고 이성적인 판단이나 결정들이 오늘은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뭔가 한 가지에 집중력이 있는 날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하나에 매진을 하는 순간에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를 만큼의 집중력이 오늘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것들에서 또 만들어내는 좋은 결과나 일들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칼을 쓰는 일이 좀 있겠다라고도 간단하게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르고 붙이는 일을 하실 때 손 다치는 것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좀 요리하는 또 그런 하루가 될 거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런 또 사소한 부분들도 있고, 계약이 되거나 합격적으로는 그리고 시험 성적적으로도 오늘은 결과가 좋을 거라고 말을 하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스스로서 만들어내는 것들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 그렇지만 또 주변에서 좀 둘러봤을 때 이런 가족적인 부분들, 친구들, 주변 대인관계들에서는 좀 외로움이 많이 느껴지는 날입니다. 가족들과 소통도 잘 안 될 수도 있겠고, 친구들에게 전화도 안 받을 수도 있겠고, 누군가와 함께 하더라도 외롭게 느껴지는, 뭔가 소외감도 느껴질 수 있는 또 그런 하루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대인관계적인 부분에서는 너무 나를 세우고 있지 않은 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좀 유순하게 내가 좀 할 말도 하고, 그렇지만 너무 똑부러지는 모습들보다는 좀 내가 알고 있더라도 모르는 행동도 좀 해볼 줄 아는 그런 것들이 또 대인관계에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고요. 그런 대인관계적인 부분에서는 그 정도 신경 쓰면 좋을 것 같고, 앞에 말씀드렸던 시험, 계약, 합격 이런 부분들은 또 여러분들이 좋다라는 것은 촉과 감이 좋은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서 하는 것들이 좋은 결과를 만든다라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오늘은 내 느낌 가는 대로 결정을 해보거나 내가 오늘은 이게 맞는 것 같다 라고 했을 때도 그게 맞는 경우가 좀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느낌을 좀 믿어보고 촉과 감을 믿어봐도 좋은 날이다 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나오는 카드들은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뭔가 크게 별일은 없을 거다라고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외로움을 느끼고 때로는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들에서 내가 좀 베풀어주는 모습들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졌던 것 같아요. 그만큼 오늘은 사람들 간에 오가는 것들이 좀 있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와중에 내가 받는 것이 있다라면 줄 줄도 알고 내가 좀 여유가 있다라면 베풀 줄도 아는 또 그런 하루가 되시면 여러분들에겐 좀 더 만족스러운 하루가 될 거다. 나에게 생기는 좋은 일들을 또 함께 누리게 되는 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